우리가 지금 할 일 폼이 이렇게 있는데 사실 너무 뭔가 좀 보잘것없죠? 그쵸? 그래서 요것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에는 어떤 게 있냐면 폼 안에 text field라고 있습니다. Text field. Input 대신에 text field 요거 한번 해볼게요. Text field. 그다음 당연히 여기서 import 하셔야 됩니다. 자, text field인데 input이랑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뭐다? 이런 디자인이 돼 있는 그런 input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Text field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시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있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outlined를 할게요. Outlined. 라벨을 outlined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니다. Variant 할 거예요. Variant. Variant를 여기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name 타입은 뭐 텍스트 이건 지워주셔도 될 것 같아요. Text field니까. 그리고 자, 요것도 이제 추가 취소가 아니라 버튼도 불러볼게요. 버튼. 자, 당연히 버튼도 import 해주셔야 됩니다. 버튼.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여러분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앞에 component 쓰는 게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component가 아니다. 그러면은 무조건 대문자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추가인데 버튼도 variant가 있을 거예요. 자, 서치 한번 해볼게요. 버튼. 보시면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요것도 있고요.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는데 저는 중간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 게 예쁘니까요. 이걸로 복사를 할게요. 자, 이 부분은 복사하시면 됩니다. Variant. 자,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이제 폼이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근데 여러분 너무 이상하죠? 그쵸? 그래서 CSS 조금만 잡아볼게요. 자, 폼에다 class name 하고 얘를 flex 한 다음에 flex col을 하시면 얘가 위아래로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너무 붙어 있으니까 margin top을 한 5 정도 주고요. 패딩을 양옆으로 한 5 정도 주고, 그 다음 이 component랑 이 component 사이에 갭을 줄 수가 있습니다. 갭을 한 2 정도 줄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아직 추가가 안 되는 건 맞아요. 뭔가 써보면 이런 게 없으니까. 우선 CSS만 한번 따져봤습니다. 혹시 이것도 인덱스가 안 먹힐까요? index.css에서 margin top을 한번 없애볼게요. 들어가네요. 거참 이상하네. 몇 번, 두 번. 우선은 이렇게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나쁘지 않죠? 근데 이거보다는 text field에서 outlined, 아, 라벨 안 했구나. 자, 여러분이 지금 보시면 눌렀을 때, 자, 여기 보시면 얘는 outlined 하면은 이렇게 나타나죠. 요게 라벨을 붙이시면 됩니다. 라벨을 placeholder 있죠? placeholder 말고 라벨이라고 해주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더 있어 보이죠? 그래서 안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하고 뭔가 입력할 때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